재물이 들어오고 아주 좀 횡재수도 살짝이 보이고 이번 달에 좋은 인연이 같이 들어올 수 있는 기운이 보여요. 이렇게 뭔가가 다 이루어진다 하는 달에는 이제 하늘의 문이 열려 있다라고 보여져요. 안녕하세요. 지성당의 지성입니다. 어, 이번 달 사월달, 사월달에 좀 좋은띠, 뭐 대박날 띠까지는 아니고요. 그나마 좋은 띠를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세 가지 띠를 꼽았고요. 뭐 대박이다 해서 내가 무조건 로또를 사야겠다 이런 건 아니고 흐름, 기세가 좀 좋은 걸 말하는 거니까요. 또 띠별로만 보는 거는 어느 정도 좀 오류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어, 재미로만 봐주시길 참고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로 좋은띠, 첫 번째로 좋은 띠는 용띠분들. 용띠분들은 뭐 재물이나 이런 것보다 귀인들이 많이 들어올, 나한테, 어, 도움을 줄 사람이 들어오는 달이라고 보여집니다. 좋은 사람들, 그리고 나한테 도움을 줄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보이고, 솔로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 이번 달에 좋은 인연이 같이 들어올 수 있는 기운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번 달, 사월 달 한참 봄 기운이 물씬 피어나는 달이잖아요. 어, 제대로 봄 내음 맡으면서, 어, 좋은 인연들 한 분 한 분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혹은 어떠한 중요한 뭐 바이어나 미팅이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 또한 사람의 도움을 크게 받을 수 있는 달이다 하니까, 음, 좀 사람의 좋은 기운으로 앞으로, 어, 이번 달뿐만 아니라 오월, 유월 좋은 기운 계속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용띠분들 좋은 사람 많이 만나서 행복한 봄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두 번째 띠는 양띠분들이에요. 양띠분들은, 음, 사월달은 아직 초순인데 뭐 큰 시험 같은 건 없겠죠. 그래도 어떠한 무언가를 준비하는 분들이다 하면은 합격운이 좀 많이, 많이 강하게 보이고, 합격 혹은 뭐 시험이 아니다 할지라도 나의 명예, 나의 이름이 조금 더 높아질 수 있는 이런 뭐 승진운이라고 하죠. 이렇게 남들한테 우러러 볼 수 있는 그런 운이 좀 강하게 보여요. 양띠분들은. 그러니까 뭔가 준비해 오셨던 일이 있거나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혹은 뭔가 오랜 시간 장기간 준비하시는 분들 중에서 사월 달에 큰 결정을 하셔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 아주 좋은 달이 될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뭔가가 다 이루어진다 하는 달에는 이제 하늘의 문이 열려 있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뭐 뭘 해도 된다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그만큼의 노력이 더 필요하겠죠. 어, 노력이 없는 성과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음, 아무래도 노력, 노력. 어, 운은 상당히 좋으니까요. 양띠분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재물, 재물은 어떤 띠가 가장 흐름이 좋느냐? 바로 잔나비띠, 어, 원숭이띠 분들이 재물적으로, 어, 숨통이 트일 수 있는, 그나마 내가 재물이 들어오고 아주 좀 횡재수도 살짝이 보이고 하시기 때문에 잔나비띠 분들은 많이들 음, 복권도 한번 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막힌 일이 있다, 내가 조금 음, 많이 지금 돈줄이 말랐다 하시는 분들은 이번 달은 그나마 물꼬가 트일 걸로 보여집니다. 음, 요즘 아무래도 코로나 사태 때문에 하, 돈 때문에 많이 답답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것 때문에 상담을 오시는 분들 또한 저도 상당히 많은데, 잔나비띠 분들은 그나마, 그나마 이렇게 가뭄의 단비 마냥 조금씩, 음, 숨통은 트일 수 있을 걸로 보여지니까 그나마 다행이라고 보여집니다. 잔나비띠 분들, 어, 축하드리고요. 어, 그래도 나는 막혔는데 이게 어떻게, 이게 뚫릴 방법이 없는데 하시는 분들 또한 있으시라, 있으시리라고 보여집니다. 너무 힘들지만 조금만 버텨내면은 또 조금씩 경기가 살아날 걸로 저는 보고 있으니까, 어, 힘든 기간 다 같이 힘을 내서 이번 달만이라도 잘 참아내자, 하루하루 잘 참아내자 하면은 어느 순간 조금씩은 풀려 있을 걸로 보여지고요. 다들 어려우신 분들, 힘든 분들 다들 힘내시길 바랍니다. 어, 행복해지자고요. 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성당은 더 좋은 영상, 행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